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요즘 이른바 K-드라마가 전 세계를 풍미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주로 아시아권에서 인기를 끌었다면 오징어 게임으로 단숨에 전 세계인을 K-드라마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혀 다른 색깔인 우영우로 다시 한번 K-드라마와 사랑에 빠지게 했습니다. 어떻게 미국도 아닌 우리나라 드라마가 전 세계에 통하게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성장하다 보니 드라마 제작 환경이 좋아져서 양질의 작품이 나올 수가 있었을 겁니다. 또한 빼어난 연기력을 자랑하는 배우들이 많아진 것도 한 요인일 겁니다. 아울러 넷플릭스를 비롯한 다양한 오티티 매체들로 인해 이제는 세계 어디서나 쉽게 우리나라 드라마를 접할 수 있게 된 것도 한 요인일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가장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드라마가 재미있다는 겁니다. 세계 어느 나라의 드라마에서도 볼 수 없는 독창성에 어떤 장르의 드라마든 일단 재미가 있습니다. 새롭고 재미가 있으니 세계 사람들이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평생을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설교하고 가르쳤던 저인데도 이번에 에스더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새삼 에스더 이야기에 매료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정말 극적인 시나리오를 쓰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선악의 대비가 완벽한지요. 이 모든 일의 발단이 된 왕후 와스디의 일에서부터 마지막 유다 사람들의 극적인 승리까지 그야말로 온갖 극적인 요소를 다 사용해서 해피엔딩을 이루니 에스더서를 보는 사람들이 매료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더서는 아하수에로 왕과 에스더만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른 면으로는 모르드개와 하만의 대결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모르드개는 하만이 세운 이십 미터가 넘는 나무에 달려 죽게 되는 전날 밤, 하나님이 극적인 드라마를 쓰시기 시작했습니다. 내일이면 모르드개는 죽게 되는데 그날따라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하에게 명령해서 역대 일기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신하에게 읽게 했는데 놀랍게도 이런 내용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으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세상에 모르드개가 죽기 전날 밤 왕이 알게 된 사실은 모르드개가 왕을 살리는 큰 공을 세웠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큰 공을 세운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상도 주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자 왕이 누가 있느냐고 묻자 때마침 하만이 다음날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도록 허락을 구하기 위해서 있었습니다. 왕이 하만 오게 해서 왕이 상을 주고 싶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만한 하만은 왕의 상을 줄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자기가 받고 싶은 것을 말했습니다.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 말을 하고 하만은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이제 내가 이런 상을 받겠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좋았죠. 그런데 왕은 청천벽력 같은 말을 했습니다. 모르드개에게 이같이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여러분, 기가 막힌 반전이 아닌가요? 모르드개를 죽이려던 하만이 오히려 모르드개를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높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를 높이시는 극적인 반전입니다. 살면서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깊은 절망의 골짜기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기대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어떤 드라마를 계획하고 계실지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놀라운 드라마를 쓰게 하셨습니다. 저희들도 살아갈 동안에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문제도 만나지만 내 인생의 드라마를 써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마침내 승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